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제가 최근에 목이 좀 안 좋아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 좀 괜찮아져서 괜찮아진 김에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려고 하고, 어, 최근에 근데 증시가 되게 좋아서 제가 게시물에 브리핑을 계속 해드리기는 했는데 다들 그냥 잘 올라가더라고요. 네. 이더리움도 그 와중에 사천 갔죠. 그래서 이더리움 먼저 볼 건데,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지금 위에 약간 저항이 많긴 하거든요. 네, 제가 이더리움 계속 강조드렸던 라인은 여기 위에 삼천구백칠십, 여기랑 삼천팔백육십, 여기가 지지고 여기가 저항이다 라는 얘기를 제가 계속 드려왔는데, 지금 어떻게 됐냐면, 자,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여기 삼천구백칠십을 정확하게 찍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삼천구백사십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저는 사천에 매도했다라고 게시물을 올려드렸고, 그리고 삼천구백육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만 다시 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 삼천구백칠십 라인을 뚫고 위로 올라가고 있고, 사천까지 지금 넘긴 상황인데, 사천 위에는 저항이 아무것도 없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사천 넘으면은 이 위는 사천팔백, 그리고 육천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근데 지금 되게 자잘자잘한 저항이 많은 구간이에요. 일단 우리가 넘겨줘야 될 게, 어, 주봉상에서 봤을 때 최근에 나와있던 탑들 있잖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가 대략 사천백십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삼천구백칠십을 넘겨줬으니까 여기를 try 하러 가는 걸로 보이고, 사천백십에서 나오는 봉 모양을 보고 우리가 더 갈지 덜 갈지 이거를 볼 수가 있는 건데, 아, 근데 만약에 여기 사천백십을 넘겨준다 라고 해도 이 노란색 매물대 여기 고점이랑 또 걸리거든요. 여기 고점이 사천삼백사십 정도 돼요. 사천삼백칠십이네요. 네, 사천삼백칠십. 그래서 사천백십 위에 사천삼백칠십이 있고 그 위가 사천팔백이다. 그래서 이게 대략 한 뭐 오 퍼센트, 그리고 이게 대략 한 십 퍼센트 좀 넘네요. 그래서 오 퍼센트의 저항 한 개, 십 퍼센트의 저항 한 개 이렇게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뭐 고점 돌파했으니까 알바롱이다 하는 거는 이제 절대 안 되고, 이제 또 저항 잘 잡아가면서 비트도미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자, 비트도미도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 도미도 지금 지지가 자질구레하게 많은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받고 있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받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밑에서 내려오는 추세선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지금 지지 구간이 되게 많은 경우라서 매매를 할 때 길게 스윙을 가져가기보다는 짧게 먹고 치고 빠지고 짧게 먹고 치고 빠지고 하는 전략이 제일 유효해 보이고, 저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렇게 안 하면은 여러분 지금 알트코인들 다 개작살 나고 있잖아요.
알트코인들 이때 빠졌을 때 고점 아직 회복 못하고 있거든요. 뭐 절반 이상 빠진 애들도 있고 보통 다 삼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마이너스 났단 말이에요. 몇몇 경우를 제외한다면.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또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 유효해본다라고 어 계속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단기적인 지지를 잡아드리면은, 자, 원래 이 네 시간 봉상에서 여기 있죠. 여기, 여기가 육십 점 사예요. 육십 점 사인데 여기를 지금 밑으로 깨고 내려오고 있거든요. 밑으로 깨고 내려오면은 여기서 또 받을 수 있는 지지가 대략 육십에 있습니다. 딱 육십. 그래서 육십 점 사 여기 밑으로 뺐으니까 만약에 봉이 이따 오후 한 시에 나오죠. 오후 한 시에 나오는 봉이 육십 점 사 밑에서 마감이 되면은 얘는 육십 점 영까지 빠질 수 있고, 여기서도 지지가 안 나오면 이 다음은 오십구인데, 육십이랑 오십구는 최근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가보지 못한 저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갔었고, 이렇게 쭉 올라간 뒤에 처음이에요. 육십이랑 오십구까지 내려오는 거는. 그래서 육십이랑 오십구 가면은 이때 alt들이 펌핑이 좀 올 것 같은데, 지금 추세가 좀 살아있는 애들 보면은 뭐 리플, 펭구, 그리고 뭐 도지 이런 애들이 지금 좀 살아있고, 솔라나는 약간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 도미가 육십 미만으로 빠지면은 이런 애들을 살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더리움이 워낙 추세가 좋고 힘이 좋잖아요. 이더리움이 지금 그냥 대장이거든요. 시가총액도 alt 중에 제일 높은데 제일 잘 간단 말이에요, 이더리움이. 그래서 저는 뭔가 alt를 사기보다는 그냥 이더를 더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아무튼 오후 한 시에 이 육십 점 사 밑에 봉이 마감이 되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된다. 지금 참고로 육십 점 삼구, 삼팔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전망이 어떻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저는 장기적으로는 뭐 전망이 좋다라고 봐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결국에 큰 상승을 했던 이유가 기관 유입이었거든요. 이 기관 유입에서 선봉장 역할을 했던 게 이 엠에스티알이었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뭐 은행에서 그리고 기업에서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하면서 이게 계속 선순환이 되면서 크게 올라간 거거든요, 비트코인이. 근데 이더리움에서도 이거랑 비슷한 물결이 저는 일어나고 있다고 봐요. 그 샤프링크랑 비트마인 얘네 두 개가 어, 이더리움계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할을 해주면서 이더리움이 앞으로도 계속 좀 롱런할 수 있는, 이렇게 뭐 고점까지 갔다가 막 육십칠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이렇게 안 빼고, 뭐 빼더라도 비트처럼 뭐 한 삼십 퍼센트 조정해서 마무리가 되고, max로 빼도.
이런 장이 뭐 머지않아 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게 지금 시작이 됐다라고 어느 정도 보여져요. 그래서 나는 매매 스트레스 받는 거 싫고 그냥 단기적으로 주가 등락하는 거에는 내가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정도의 덤덤함을 가지고 있고 어, 나는 그냥 장기 투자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떨어질 때마다 이더리움을 계속 사 모으면 될 것 같고, 뭐 그런 구간은 제가 뭐 게시물이든 영상으로든 어, 브리핑을 계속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제 특성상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트레이딩이 제가 물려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물려있으면은 되게 기분도 안 좋고 뭔가 좀 급, 급박해진다 해야 되나 사람이? 어, 그래서 저는 물려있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손절도 그냥 자주자주 하는 편인데, 근데 이렇다고 해서 제가 이더리움을 전망을 뭐 안 좋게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저는 사팔사팔 자주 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장기적으로 전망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좋게 보고 뭐 사천팔백도 올해 안에 힘이 좋으면은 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봉상에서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 지금 뭐 사실 여기 어깨를 뚫고 올라갈 때부터 완성이 됐는데, 근데 아직까지 이게 타겟가가 유효해서 브리핑을 좀 해드리면은, 자, 여기서 여기 어깨까지 한번 재보면 대략 한 천사백오십 불 정도로 올린 거고, 그리고 여기서 천사백오십 불을 다시 위로 올리면은 대략 한 사천삼백 조금 안 되게 나오거든요. 사천이백칠십육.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일단 사천백십 저항은 넘겨줄 걸로 보이고, 왜냐면 이 역헤드앤숄더 이거 타겟가가 여기 일 대 일, 일 대 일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여기 사천백십 라인은 쉽게 넘길 것 같은데 여기 사천삼백육십팔 여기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더리움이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일봉상에서 봤을 때 오늘 여기까지는 많이 빼면 뺄 수 있거든요. 삼천구백칠십 구간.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확인하고 그냥 올려줘야 돼요. 그냥 찍고 올려줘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봉이 이렇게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어느 정도 매도하고 다시 타점을 찾는 게 유효하겠죠. 네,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테슬라인데, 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제 상승 추세를 이렇게 넘겨줬습니다. 아니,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넘겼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게 삼백을 계속 지키고 있으면은 테슬라는 bullish로 봐야 되는 게 맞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말은 따로 안 하지만 계속 조금씩 사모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이더리움 사천에서 매도하고 이걸로 테슬라, 애플 추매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또 게시물에 지금 들고 있는 거 이더, 테슬라, 애플 이렇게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단 차트적으로는 좋아진 게 맞아요. 차트적으로는 좋아진 게 많고, 여기서 우리가 일 차 저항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라인은 여전히 여기 삼백삼십팔이다. 그래서 여기를 넘기면은 이 다음은 삼백오십인데 옵션을 보면은 자, 이거 다음 주 만기 기준이고 다음 주 금요일 만기 기준으로 여기가 삼백삼십이고 여기가 삼백오십이거든요. 그래서 삼백삼십 여기가 강한 저항이에요. 강한 저항인데 여기서 만약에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 옵션 저항이 크게 없거든요, 여기. 그래서 삼백오십 정도까지는 갈 걸로 보여요. 만약에 다음 주에 삼백삼십을 넘겨준다면. 근데 이번에 스파이 마감이 나쁘지 않게 됐거든요. 네, 이거 스파이인데 스파이 마감이 네, 여기 육백삼십육 여기 위에 안착을 하면서 나쁘지 않게 돼서 저는 이거 다음 주에 all-time high 갈 것 같거든요. 근데 혹시 이거 제가 자는 사이에 reject 될까봐 저는 이제 유빅스 추가했던 건데 어, 이거는 아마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좀 일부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스파이도 지금 전고점을 가기 직전이고 테슬라도 하락 추세 막고 있던 거를 넘겼기 때문에 어, 다음 주에 많이 가면 한 삼백오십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봐드릴 게 애플인데 제가 삼 일 전에 게시물을 올려드렸던 건데 애플이랑 아마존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답변을 드렸던 게 옵션상 주봉 이백 달러가 명확한 지지라서 여기 잡고 트레이딩하면 괜찮고, 아마존은 이백오 그리고 옵션상은 이백십이 지지니까 여기 잡고 트레이딩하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삼 일 전이니까 이때거든요. 이때. 이때 봉 나오고 나서 프리장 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여기 봉 중간 어딘가였죠. 그래서 애플도 보시면은 이백 달러가 명확한 지지였는데 여기를 결국 계속 지켜줬죠. 여기서 계속 지켜주는 무빙이 나왔고, 그래서 호재에 힘입어서 장대양봉으로 나왔는데 결국에 이게 하나의 하락 장대 음봉이고 이게 결국 하나의 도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장대로 꽂고 위로 가야 돼 아래로 가야 돼 했고, 여기서 아 이거 위가 맞아 라고 해서 들어 올렸습니다. 들어 올렸고 이백에서 한번 piercing 꽂았는데 reject 됐다가 다시 몸통으로 뚫고 올려줬죠. 그래서 이제 저는 매수를 이 캔들에서 받고 그리고 어제 이 캔들에서 받았습니다. 네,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애플이 거래량이 약간 낮아서 한 번 더 하락 추세를 확인하러 올 수도 있다. 만약에 그때가 되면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구간 테스트 했더라고요. 이렇게 이 구간도 테스트했고 이백일선도 이게 약간 애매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몸통으로 아싸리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한번 밟는 무빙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근데 어제도 이백일선 여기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말아 올린 거라서 이거는 테스트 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또 애플은 주봉상에서 보면은 저항을 잡을 만한 곳이 여기 이백삼십육, 여기 이후에 이제 저는 전고점 이백육십이라고 보거든요. 또 아무튼 애플은 다음 목표가는 이백삼십육이고, 이 친구도 테슬라랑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삼백삼십 넘기면은 위에 오르는 구간 많았는데 삼백삼십 약간 못 넘었잖아요. 삼백이십구가 종가였잖아요. 애플도 이백삼십에 감마 exposure 벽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백이십구에서 끝났어요. 그래서 테슬라랑 애플이랑 지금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비슷하게 가고 있고 둘 다 애플은 이백삼십, 테슬라는 삼백삼십 넘기면은 아마 더 갈 것 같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까지 노려볼 수 있고, 애플 같은 경우는 네, 보시다시피 이백삼십 넘기면은 위에 뭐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백삼십 넘기면은 차트대로 이백삼십육 그리고 이백육십 이런 자리까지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이폰 새로 나오잖아요. 아이폰 십칠 공개가 어, 한 달도 좀 안 남았는데 보통 구월 첫째 주 화요일인가 이때 하잖아요. 그래서 한 달도 안 남은 것 같은데, 근데 아이폰 이번에 폼 팩터가 바뀌거든요.
근데 아이폰이 폼 팩터가 바뀔 때 보통 다 역대급 매출이 나왔어요. 이게 아이폰 십이 때 깻잎통 디자인으로 바뀌었었거든요. 그러면서 역대급 매출이 나왔고, 이 이전에도 텐이었나? X 이거 나왔을 때도 폼 팩터가 바뀌면서 역대급 매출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은 보통 폼 팩터가 바뀌면은 사람들이 많이 바뀌어. 이거는 뭐 매출 이거에 국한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은 확실히 이번에 아이폰 디자인 새로 바뀌면은 아 이거 아이폰 디자인 바뀌면은 사, 오 년은 그대로 가니까 나도 이번에 바꿔야겠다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런 식으로 하고, 저도 지금 핸드폰 아이폰 십이 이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십칠 나오면 이걸로 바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폰도 이번에 폼 팩터가 바뀌기 때문에 뭐 매출이 잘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아 그리고 이제 참고로 이제 유튜브 이런 데 보면은 맨날 막 아이폰 디자인 이번에 망했다, 또 인덕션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사람들은 보통 다 바꿉니다. 그냥 인터넷 세상에 이상한 댓글 다는 사람이 많은 거고, 실제 세상 밖으로 나가보면은 폼 팩터 바꿀 때 아이폰은 늘 역대급 매출을 갱신했고, 제 주변만 봐도 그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아무튼 이제 뭐 유튜브나 뭐 인스타 이런 데서 아이폰 이번에 디자인 망했다, 이번에 아이폰 망하겠네, 매출 안 나오겠대 하는 말은 이제 다 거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폼 팩터 바꿀 때 역사적으로 아이폰은 매출 all-time high를 찍었었다. 그래서 이런 점도 보면은 아이폰을 좀 장기로 끌고 갈 만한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애플 산 거는 어 추세가 무너지는 거 아니면은, 그리고 이백일선 밑으로 다시 잠기고 뭐 봉이 마감되는 거 아니면은 계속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백팔십, 그 다음에 백팔십오, 여기에 감마 exposure 벽이 많고 백팔십오 뚫으면은 여기 위로 별로 없다. 신고가 매일 가야 되는 옵션 보고 참고해야 되는데 백팔십 뚫었기 때문에 옵션상으로는 불리시고 백팔십오에도 강한 옵션 저항이 있다. 근데 그 위는 뭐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뚫는다라고 하면은 잡을 게 추세 채널밖에 없다. 네, 추세 채널 이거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여기 상단이 대략 이백십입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차트상, 옵션상 본다라고 하면은 이백십 불까지는 가는 모양으로 보여져요. 백팔십 라인을 밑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면은 얘는 이백십으로 가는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란티어 숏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백팔십에서 그냥 손절했어요. 이게 백팔십 넘으면 올라가는 게 뻔해갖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롱으로 스위칭할까 고민도 좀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숏친 주식에 뭔가 롱을 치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말았습니다. 근데 이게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어디 넘기면 좋다, 어디 지키면 좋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때 어디 넘기면 좋다는 그 라인이 저항인 거고, 그러니까 여기를 넘기면 좋다, 저항이니까. 그리고 어디 밑에 안 깨면은 좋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지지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댓글이나 뭐 게시물이나 영상에서 이런 말 할 때, 아 여기 위로 깨야 좋은 거면은 여기가 저항이구나, 여기가 지지구나 이런 거 생각하면서 어 제가 업로드 해드리는 거 보면은 더 쾌적한 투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요. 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다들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